한 달 뒤 유나 씨가 웬일로 밥을 사겠다며 친구를 불러냈습니다.
순대 1인분 더 시킬까? 오늘 내가 다 쏠게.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오, 짠순이가 웬일이래? 너 무슨 일 있지? 뭔데?
사실 나 짭짤한 알바 좀 했지.
응? 그게 뭔데?
자세한 건 말 못해. 그냥 먹기나 해.
아, 치사하게. 귀집애 좋은 거 있으면 같이 좀 하지. 혼자만 하냐? 뭔데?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먹기나 해.
아, 치사해 진짜.
무슨 일인지 유나 씨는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일자리에 대해 말하는 걸 꺼리고 있었는데요. 다행히 대출금에 대한 이자는 꼬박꼬박 내고 있나 봅니다. 유나 씨는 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런데 두 달 뒤 유나 씨의 표정이 무척 다급해 보입니다.
슬기야! 야, 슬기야! 야, 어떻게 된 거야? 회사에서 돈이 꼬박꼬박 안 들어오잖아. 이런 일 없을 거라 그랬잖아.
아, 그게 일이 좀 꼬여서 그래.
야, 그래도 그렇지. 그럼 난 어떻게 해?
미안해. 근데 있잖아. 너가 좀 도와주면 일이 빨리 풀릴 것 같은데.
보아하니 회사에 문제가 생겨 유나 씨가 월급을 제때 받지 못한 듯한데요. 그런데 슬기 씨는 회사 사정이 어렵다며 오히려 유나 씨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대체 무슨 도움이 필요하다는 걸까요? 며칠 뒤 슬기 씨에게 친구 효진 씨를 소개해주는 유나 씨. 이들은 또다시 문제의 오피스텔을 함께 찾았는데요.
효진아, 너무 걱정하지 마. 별거 아니야. 응? 이렇게 쉽게 돈 버는 일이 어딨어.
그래, 맞아.
유나랑 나도 처음 할 때는 진짜 겁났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 그치, 유나야?
어? 어. 그래, 효진아, 너 돈 필요하다면서.
어, 알았어.
가자.
그렇게 비밀로 할 때는 언제고 유나 씨는 왜 이제 와서 친구 효진 씨에게 일자리를 소개해주는 걸까요?
아, 수고했어. 여기 소개비.
어, 고마워.
게다가 친구를 소개해준 대가로 슬기 씨로부터 돈까지 챙겨받는 유나 씨. 이거 아무래도 뭔가 좀 깨름직한데요. 대체 이들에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두 달 뒤 취직을 했다는 유나 씨가 출근할 생각은 안 하고 늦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이고, 아니 이전까지 잠겨? 세상에 문을 그렇게 두들겨도 그냥 못 일어나고. 그래도 <laughs> 비밀번호는 엄마 생일이더라. 아이고, 기특한 거.
어쩐 일이야?
아이고, 어쩐 일이기는. 좀 있으면 우리 딸내미 생일인데 엄마가 좀 맛난 것 좀 해왔지. 너 좋아하는 북어찜 해왔다.
바로 그때 쉴 새 없이 쏟아지는 문자 메시지에 유나 씨의 휴대전화가 불이 났습니다.
아니, 뭔데 그려?
아니, 아무것도. 엄마 여기 앉아서 해. 앉아서.
응, 이거 반찬도 좀 다 냉장고에 넣고.
엄마.
그런데
누구세요? 누구세요?
야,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아, 나 자느라고.
아, 나 지금 큰일 났어. 지금 돈이.
알았어, 알았어.
지금 엄마가 있으니까 다음에 얘기하자.
웬일인지 친구를 그냥 돌려보내는 유나 씨.
아니, 누군데 그려?
아니야, 아무것도.
친구 아니여?
아니야, 엄마.
잠시 후
효진아! 효진아! 야, 유나야. 야, 어떻게 된 거야? 돈이 입금이 안 됐대.
나도 하루 종일 독촉 전화 받았어.
강슬기는?
아, 좀 전에도 했는데 전화 안 받아. 어떡해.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설마.
결국 유나 씨의 일자리에 문제가 생긴 듯합니다. 그 길로 문제의 오피스텔을 찾은 두 사람.
시끄러워. 누구세요?
아니, 나 여기 이 집 주인인데?
네? 여기 강슬기 씨가 얼마 전까지.
아, 당김대 살았었는데 며칠 전에 다 이사 갔어요.
아, 유나야, 어떡해!
우리 어떡해.
혹시 정유나 씨?
네, 저 맞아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정유나 씨 오면 이거 전해주라 그러던데.
야, 빨리 열어봐.
그들은 대체 무슨 쪽지를 남긴 걸까요?
아, 진짜. 아, 어떡해, 이제.
우리 이제 망했어요, 진짜.
아, 진짜.
유나 씨와 효진 씨 역시 공범이라니. 그동안 이들은 대체 무슨 일을 하고 다녔던 걸까? 이야기는 6개월 전으로 돌아갑니다.
그냥 쉽게 생각해요. 별거 아니에요. 신용불량자들 대신해서 딱 3개월만 대리대출 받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도 그거 제 명의로 하는 거라서 좀 걱정돼요.
회사에서 이자도 꼬박꼬박 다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3개월만 있다가 원금도 다 갚아줄 거예요.
정말이죠?
그럼요. 이렇게 쉽게 돈 버는 아르바이트가 어딨어요.
그건 그래요.
그럼 하는 걸로 하고 서류 작성하러 갈까요?
네.
신용불량자를 대신해 대출을 받아주는 아르바이트. 윤아 씨는 또래 젊은 여자가 친구처럼 다정하게 다가오자 아무런 의심 없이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이게 되는데요.
윤아 씨, 이거는 재직증명서. 저희 삼촌이 여기서 회사 운영하니까 잠시 여기서 일하는 걸로 하고 대출은 이 상품으로. 원금이나 이자는 우리가 갚아 나갈 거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해도 되고.
강슬기 일당이 필요한 서류를 위조해주면 윤아 씨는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주고 그 대가로 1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손쉽게 큰 돈을 벌 수 있게 되자 윤아 씨는 자신의 명의로 또 한 번 대리 대출을 받는데요. 그들이 노린 건 바로 이런 심리였습니다. 대출금을 받아 챙긴 강슬기 일당은 이후 한두 차례 이자를 내주며 윤아 씨의 믿음을 샀습니다.
고등학교 막 졸업한 새내기 대학생들을 상대로 사실 사회 물정도 어렵고 또 대출 관련해 잘 모르니까 얘들 상대로 이제 대출 사기 공모를 한 거예요. SNS나 페이스북 이런 데 고액 단기 알바가 있다고 글을 올려둡니다. 그러면 이를 보고 연락 온 피해자들 상대로 대출만 해주면은 그동안의 이자라든가 원금을 대답해주고 한 6개월 정도 후에 돌려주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대출되면은 100만 원 정도를 입금시켜 주니까 쉽게 게임에 빠진 것 같아요.
이런 일 없을 거라 그랬잖아.
이들은 뻔뻔하게도 윤아 씨로 하여금 친구까지 끌어들이게 했습니다.
안 들어, 어떡해. 거라 그랬잖아. 나 지금 갚아야 될 돈도 많단 말이야. 너 믿고 지금 하는 건데 자꾸 이런 식이면 나 진짜 못해.
잠깐 자금이 좀 꼬여서 그러는데 네가 좀 도와줘. 대리대출 받을 만한 친구 소개해줄 수 있어?
친구?
어, 그래야지 자금이 빨리 돌거든. 아, 친구 딱 한 명만 더 있으면 바로 해결할 수 있을 텐데.
그럼 앞으로는 이자 밀리는 일 없는 거지?
근데 실제로 얘네들이 처음에는 자기들이 대출 사기 당한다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모르고 지인들을 끌어들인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 사건의 피해 금액이 한 6억 정도로 되고 피해자는 한 43명 정도 됩니다. 이 피해 금액 일부, 6억에 대한 일부는 피해자들 꺼리기 위한 돌려막기식 원금이라든가 이자를 납부한 것도 있고, 또 일부는 자기들이 유흥비나 아니면 고가의 명품 가방, 고급 렌터카 차량을 대여하는 데 사용한 걸로 기억해요.
강슬기 일당이 검거됐지만 윤아 씨는 자신의 피해를 구제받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학업도 미루고 밤낮으로 아르바이트를 해야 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는데요.
알바비 들어왔다.
하지만 고생해서 번 돈은 고스란히 대출 이자로 빠져나가게 됐습니다.
이자로 다 빠져나갔잖아.
유라 씨, 차 줄 서 있는 거 안 보여?
네?
노력하지 않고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달콤한 유혹. 세상에 그런 일이 과연 있을까요? 정당하지 못한 일을 하면 결국 쓴맛을 보게 된다는 사실. 앞으로도 명심하길 바랍니다.